검찰 독재 국가로 돌아갈 수 없다. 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. 이제 정권 교체가 아니라 검찰 독재, 보복 정치의 부활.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. 사법개혁 공약 발표를 한 것이 아니라 검찰 독재 계획 발표를 한 것이다. 이렇게 어, 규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이미 우리 국민들은 수사기소 분리를 기초로 한 검찰개혁안에 대해서 어, 손을 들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어, 윤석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당시에 본인도 스스로 수사기소 분리안에 대해서 전적으로 찬성한다는 입장을 어, 밝혔고 인사검증 과정에서도 그런 의견을 밝히는 것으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. 이렇게 손바닥 뒤-, 뒤집듯이 자신의 입장을 어, 자신의 출세의 기회마다 이렇게 바꾸는 어, 윤석열 후보의 그 놀라운 변신력은 바로 개인으로는 권력욕일지 모르겠으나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보복 정치의 부활이요, 어, 또 다른 노무현 대통령의 비극을 어, 낳을 것이라는 우려를 금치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. 윤석열 후보자는 노무현 대통령의 가족을 수사하고 기소했던 장본인입니다. 그런데 노무현 수사한 적 없다 이렇게 거짓말도 버젓이 했고요. 또다시 문재인 정부의 기획사정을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, 어, 우려를 낳고 있는 그런, 어, 발언도 했다가 이제는 아예 대놓고 검찰을 문민통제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자신의 수하로 부릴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검찰개혁안을 완전히 후퇴시키는 검찰 독재 방안을 버젓이 발표했습니다. 이렇게 한순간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를, 어, 짓뭉갤 수 있는 그런 상황이, 어, 버젓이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지 정말 참담함을 금할 수 없다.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다시는 대한민국의 정치보복의 역사가 반복되고 권력으로 국민의 민주주의 열망을 짓밟고 자신의 정치적인 야욕을 달성하면서 보복을, 어, 이렇게 일상화하는 그런 비-, 이 비극적 정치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, 어, 생각합니다.